아, 죄송합니다. 다시 열었어요. 뭐 아까는 많이들 들어오셨었는데. 네. 자, 아무튼 네. 아까 거 이어가지고 다시 좀 말씀을 네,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뭐 그렇게 할 얘기가 많은 건 아니고 아무튼 김진성이 온다라는 얘기를 자랑 겸 광고 겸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서 네, 버퍼가 아까 굉장히 지금 괜찮죠. 이게 뭐냐면 저희 그 여기 통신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유튜브 자체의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끊었다가 다시 열는데도 엄청 뭐 문제 없이 잘 됐고 지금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요새 유튜브가 뭔가 조금 약간 애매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네, 지금 잘 되죠. 네, 감사합니다. 아까 거 이어가지고 뭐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아이 참 죄송합니다. 유튜브가 문제예요. 유튜브가 왜 그래? 안 끊겨야지. 자, 어쨌거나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김진성을 시작으로 다음 주에는 그 우승 축하 기념 여행 같은 게 있다고 해요. 뭐 길지는 않겠지만 그거를 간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선수들이고 뭐 코칭 스태프 뭐 부르기는 쉽지는 않겠죠. 당연히 여행을 다들 가니까. 그때 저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만 야구는 풀스윙 채널에서 그 중간에도 조금 예, 이런 콘텐츠 저런 콘텐츠를 올릴 건데 이런저런 분들을 좀 초대를 할까 해요. 초대를 좀 할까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면에 있으신 분들, 예, 이를테면은 요새 뭐 조부겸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유튜버이기 때문에 또 많이 알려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뭐 배팅볼을 던져주는 예, 투수이죠. 그리고 또 불펜 포수가 있을 것이고 이런 분들도 좀 한번 모셨으면 좋겠고, 뭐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뭐 치어리더 분들도 좀 <laughs> 모셨으면 좋겠고, 저는 사실은 치어리더 분들도 지금 현역들 말고 은퇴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한번 모셔봤으면 좋겠어요. 남궁혜미 뭐 이런 분들, 그죠? 정말 오래 하셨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는 치어리더가 아닌, 그쵸? LG 트윈스에 한때 몸담았던, LG 트윈스를 한때 응원을 이끌었던 사람이 보는 2025년 LG 트윈스는 어떠셨나요? 뭐 이런 걸 좀 물어보고 싶고, 예전에 그 볼카운트 할 때 한 분이 이제 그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그 어떤 분이셨냐면 그 나미의 빙글빙글 가지고 이렇게 예, 춤추면서 응원하셨던 그 응원단장 분께서 예, 연락이 와가지고 그분하고도 한번 연락을 해볼까 이런 생각도 좀 있고요. 진짜 90년대 초중반까지 예, 어떻게 보면은 한국 프로야구의 응원 문화를 새로 만든 예, 그런 시기입니다. LG 트윈스는 더더군다나 그때 이제 지금은 다 나이가 먹었지만 그때 한참 젊고 예, 그랬던 청년층들, 그죠?
그런 분들과 또 가족 단위 여성 팬들 이런 것 어떤 야구의 응원의 패러다임, 팬층의 어떤 구성 요소들 이런 모든 것들을 바꿨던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야구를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그분들이 하는 얘기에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쨌든 다양한 분들을 좀 모셔가지고 계속 컨텐츠들 올려드릴 거고, 또 야구는 풀스윙 채널에서는 그 한국 야구 유격수 계보하고 명예전당 첫 턴 5명, 한국 야구 드림팀 이런 거는 지금 역대 최고 드림팀 이런 거는 다 찍어놨어요. 곧 올라갑니다. 야구는 풀스윙에서도 제가 막 떠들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강의하면서 그것도 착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남궁혜민님 뭐 이런 분들 모시고 싶은데 연락처가 없잖아. 아, 뭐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나올라나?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 모르고. 그리고 귀찮아하고. 아, 이러면 재밌겠는데. 그리고 누가 옆에서 도와주면 참 좋겠는데. 아, 인스타를 하세요. 그럼 뭐 DM을 한번 보내볼 수도 있지. 그치. 근데 또 이제 본인이 은퇴한 이후에 굳이 또 야구에 와가지고 자기의 어떤 감흥을 얘기하고 하는 거를 싫어하거나 어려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굳이 또 우리가 할 필요는 없고. 아, 코시 때도 응원하는 거 올려주셨어요. 그렇다면 또 한번 뭐 얘기를 해볼 수도 있겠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앞에 거에서 버퍼가 너무 심해가지고 끊고 다시 열었는데요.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네, 그겁니다. 김진성이 온다. 야구는 풀스윙과 윤세호의 트윈스오를 이제 콜라보로 이런 시리즈를 좀 가져갈 겁니다. 야구는 풀스윙에서 단독으로 좀 하는 그런 인터뷰들도 있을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염경엽 감독님을 한번 모셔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염경엽 감독님을 좀 모셨으면 좋겠다. 제가 감독을 모셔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볼카운트에서도 그랬고 야잘잘은 물론이고 야구는 풀스윙에서 신기원을 한번 개척하자. 아, KTH님 감사드립니다. 내년 5강은 LG, 두산, 기아, KT는 들어갈 것 같아요. LG, 두산, 기아, KT. 그럼 한 팀 남는데요. 누굴까요? 아마도 역대 가장 빡신 5강 싸움이 내년에 펼쳐질 거라고 봅니다. 네. 그 어떤 팀도, 키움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팀도 만만하게 볼 수 없는 리그가 펼쳐질 것 같다. NC 굉장히 셀 것 같고요. 그렇죠. 삼성? 삼성 괜찮을 것 같습니다. SSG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빠지는 팀이 없어. 네, 빠지는 팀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정말 내년이 가장 빡센. 그래서 만약에 내년에 LG 트윈스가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를 하고 리핏을 달성을 한다면 그러면 끝나요. 아, 롯데가 빠졌네. 아, 어떡해.
아, 그리고 한화를 다 빼고 있었네, 모두가. 우리 한국 시리즈 파트너였는데. 이게 폰세 와이스빨 좀 크기는 큽니다. 예, 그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는 해요. 자, 아무튼 간에 어떻게 되든지 뚜껑을 한번 열어봐야죠. 하지만 진짜 엄청난 시즌이 될 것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LG 트윈스가 내년에 repeat을 해가지고 최근 4년간 그렇게 해서 4년간 3번 통합 우승을 하는 겁니다. 3번 우승을 하게 된다면 저는 바야흐로 이거는 왕조 시대다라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다. 네, 그 LG 트윈스의 아시아 쿼터는 그 웰스가 영입이 됐다는 얘기가 있죠. 그것도 뭐 나중에 확인되겠죠. 유수영님 감사드립니다. 야잘잘에서도 언젠가 한 번쯤은 팬의 시선으로 돌아보는 LG 트윈스 암흑기 이야기를 다뤄주시면 어떨까요? 선수나 언론의 시각만으로는 담아내기 어려운 감정선과 기록들이 팬들에게도 남아있거든요. 그 시절을 견디며 응원했던 팬들만의 이야기 들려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으신 생각입니다. 이거는 야구는 풀스윙 채널에서 하기는 좀 애매하죠. 이거는요, 제가 여러분들의 사연, 여러분들의 음성 이런 것들을 모두 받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로 여러분들의 생생한 기억과 경험과 음성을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좋으신 생각입니다. 그러네요. 그렇죠. 우리끼리만 공감할 수 있는 얘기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이야기. 아, 정말 좋으신 의견이십니다. 네. 어쨌든 뭐 내년 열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또 여러분들 김진성에게 물어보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야구는 풀스윙 쪽으로 연락을 하셔도 좋고 그쪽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셔도 좋습니다. 양우진이죠, 뭐. 이번 드래프트는 양우진이죠. 그렇죠. 얘는 김영우 시즌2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그죠? 기대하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공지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귀 쫑긋 해주세요. 야구는 풀스윙 채널에서 금요일날 김진성이 출연을 합니다. 인터뷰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컨텐츠는 아마 롱폼으로 제작돼서 토요일 정도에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당일날, 금요일 당일날은 윤세호의 트윈소울과 저희가 콜라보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롱폼은 저희가 그리고 라이브는 트윈소울이 하는 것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박준성도 좋고요. 김동욱님께서 진짜 암흑기 때는 가을 야구 냄새라도 맡고 싶다 이랬는데 이젠 내년에도 우승하자 소리하는 게 격세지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암흑기를 버티시고 야구를 버리지 않고 LG 트윈스를 으이그 하면서도 계속 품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영광스러운 순간을 누리고 있는 거라 저는 감히 단언합니다.
LG 선수들 나오면 당연히 다 터지겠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톨허스트랑 치리노스는 지금 나갔습니다. 네. 나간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귀국을 한 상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애리조나까지는 볼카운트, 아니 우리 야구는 풀스윙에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키나와는 갑니다. 오키나와에서 최대한 네, 톨허스나 치리노스 그리고 오스틴 딘까지 인터뷰를 한번 네, 계획해 보겠습니다. 김종준 코치. 김진성에게 장현식과 김강률의 연봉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물어. 네, 오키나와에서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김정준 코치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는데 너무 바빠 보이더라고요. 김정준 코치도 불러보겠습니다. 아, 여기 야잘잘에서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laughs> 야구는 풀스윙에서 할 거고요. 야잘잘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던 그죠. 암흑기를 버텨낸 팬들의 기억과 심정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의 글도 받고 네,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은 네, 음성도 네, 좀 받아가지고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쎄요. 치리노스는 팔꿈치가 심각한 부상이 아니기 때문에 던지기 좀 불편감이 좀 있었다 정도였었고, 그리고 치리노스가 그 다음에 공 던지고 보세요. 네. 그날 와이스가 미쳐서 그렇지 치리노스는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 여름에 좀 퍼지는 것만 좀, 아, 내년에 나이가 한 살 더 먹으니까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지켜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야구는 풀스윙 네. 채널 콘텐츠 올라오는 것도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오늘 하고 인사를 드리겠고요. 풀스윙은 물론이거니와 이제 야잘잘도 종종 시간 되는 대로 좀 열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풀스윙에서 만나요. 야잘잘도 자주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